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 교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월간 주변인의 길 2000년 3월호에 통일부 장관 시절에 기고하신 박재규 장관님의 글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 장관님은 현재 경남대 총장으로 재직하고 계십니다. 참고로 22년 전 글이라 시대 환경에 뒤떨어진 내용이 있을 수 있어 논평을 곁들이면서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사회는 사회적 삶의 성공의 기준을 다양하게 가지지 못했습니다. 국가고시에 합격하거나 부자가 되는 것이 곧 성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공부 잘해서 좋은 대학에 진학해야만 했습니다. 지금도 보수적인 사고를 지닌 학부모들은 대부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지금 세상은 공부도 중요하지만 창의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사고력만 있으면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지나고 보면요, 학창시절에 공부를 못했던 친구들이 사회에 나와 성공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사회 구성원들이 다양해야 국가 발전의 초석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사회의 성공 기준이 이렇게 다양하지 못했으니 학교에서도 교과 성적이 우수한 아이들만이 대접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교과 이외의 다양한 영역에서 탁월한 능력을 보이는 학생들은 대부분의 선생님들로부터 관심의 대상이 되지 못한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제 우리 사회는 다양한 가치관과 다양한 성공 기준을 가지는 다원화 사회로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성인으로서 주도해 나갈 사회는 다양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필요로 하는 사회입니다. 과거의 사회가 소품종 대량 생산 체제였다면 앞으로 다가올 사회는 다품종 소량 생산의 체제입니다.
장관님께서는 미래 사회를 예측했다고 감히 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산업혁명 이후 20세기 후반까지의 주된 생산 방식은 소품종 대량 생산 방식이었습니다. 소비자들의 구매 욕구나 형태가 다양화되기 이전까지는 생산자들이 중심이 되는 소품종 대량 생산 방식이 선호되었습니다. 전반적인 삶의 질이 향상되면서 획일화된 상품 소비에서 벗어난 소비자들이 자신의 다양한 욕구를 수용할 수 있는 제품의 생산을 요구하기 시작하면서 생산자들은 다품종 소량 생산 방식을 도입하게 됩니다. 다품종 소량 생산 방식은 생산 방식에 따라 여러 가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소품종 대량 생산 방식과는 달리 각 품종별로 생산시간 그리고 생산 설비, 원자재의 종류와 양이 달라졌기 때문에 생산자들은 보다 탄력적인 생산 시스템을 갖춰야만 했습니다. 이에 따라 복잡해진 생산 공정의 관리를 위해 컴퓨터 시스템이 급속하게 보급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또한 다품종 소량 생산 방식에서는 부가가치가 높은 상품의 생산과 판매의 중요성이 더욱 강조가 됩니다. 몇 안 되는 소수의 영역에서 능력을 보이는 사람들은 대량으로 요구했던 사회는 이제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 영역에서 나름대로 능력과 성취를 보이는 사람들을 소량으로 요구하는 사회로 우리는 이미 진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인간은 자신이 태어난 사회에서 살아가면서 그 사회를 다시 만들어 갑니다. 인간은 어느 학자가 말했듯이 T.S. 엘리엇과 같은 언어적 능력, 아인슈타인과 같은 논리적 사고력, 스트라빈스키와 같은 음악적 재능, 피카소와 같은 미적 감각, 마사 그리함과 같은 운동 감각, 프로이트와 같은 감정적 이해력, 다윈과 같은 박물학적 파악 능력을 우리 인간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들은 모두 동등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다양한 능력 중 어느 하나를 상대적으로 더 많이 가지고 태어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청소년들은 이 점을 인식하고 자신이 가지고 태어난 능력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것을 최대한 개발하고 실현시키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청소년들의 학교 생활이 고달프다는 것은 우리 어른들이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청소년들 자신만큼이야 느끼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정부가 그렇게 강조해도 아직도 사라지지 않고 있는 타율적인 자율학습, 수학 능력 시험에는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시간표상으로만 존재하는 교과목들, 정규 일과를 끝내고도 마음껏 뛰어놀지 못하는 현실은 우리를 슬프게 하고 우리 청소년들이 가지고 있는 꿈의 나래를 펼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현실이 어렵다 하더라도 꿈을 접을 수야 있겠습니까? 소망스럽지 못한 현실은 이상 실현의 열망을 더욱 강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학교 생활을 안타까워만 하지 말자. 틈나는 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해보도록 하자. 자신의 능력을 잘 판단하고 그것을 기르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자. 자신이 가지고 태어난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면서 살아가는 것보다 더 큰 이상이 있겠습니까? 여러분보다 앞서 살아온 선배들도 이상을 잃지 않았기에 만족스럽지는 않지만 오늘이 가능했던 것이 아닐까요? 아직 여러분들의 꿈을 키워주지 못하는 학교를 비난만 하지 말고 보다 적극적으로 이상을 잃지 않고 실현하는 기초를 다져나가는 방법을 모색해 봅시다. 다른 무엇보다도 공부의 개념을 넓혀 봅시다. 과거에는 공부라고 하면 교과 공부만을 생각했습니다. 우리 사회 자체가 단일의 성공 개념을 가져왔으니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성공 개념은 완전히 다양하게 바뀌었습니다. 컴퓨터를 잘하는 것도 성공으로 여겨집니다. 코미디언이 되어서 세상에 웃음을 제공하는 것도 성공으로 여겨집니다. 디자이너가 되는 것, 가수가 되는 것, 무용가가 되는 것이 이 모두가 바로 성공입니다. 이렇게 성공의 개념은 확대되었습니다.
2002년부터 대학 입시는 바로 대학 입학 적격자의 개념을 교과 성적 우수자에서 특기, 품성, 지도성, 개성 등 어느 한 영역의 능력을 갖춘 자로 확대하였고, 사회적 성공의 다양성에 걸맞게 전형 요소도 여러 가지로 다양화하고 있습니다. 청소년들이여, 교과 영역에서 잘 못한다고 해서 실망할 것은 전혀 없습니다. 이제는 교과 이외의 영역에서 탁월한 능력과 성취를 보일 수 있도록 합시다. 자기가 잘할 수 있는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만큼 아름다운 모습은 없습니다. 여러분, 젊은 시절의 도전과 역경은 자신의 역량을 극대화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역경을 맞게 되면 힘들어하고 회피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역경을 극복하게 되면 엄청난 내적 에너지와 자신감, 그리고 리더십을 선물로 받게 될 것입니다. 박재규 장관님은 청소년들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깊으신 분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말을 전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유익한 정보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